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다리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준 스트레칭 루틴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은 위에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앉아서 시작하실 거고요. 다리를 쭉 뻗어서 앉았습니다. 오른다리 가져오셔서 무릎 접어 왼무릎 위에 올려두시고 서클 할게요. 한 번, 두 번, 마지막 발목 세 번 서클 해주시고 발 뒤꿈치 flex 당겨줍니다. 숨 마시면서 손깍지 머리 윗천장으로 쭉 끌어올려주고 내쉬면서 전굴로 내려갈게요. 자, 우리 손깍지 발 닿는 거 너무 힘드시면 손 풀어서 바닥에, 그리고 깍지를 끼신다고 해서 등이 이렇게 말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깍지 낀 손 풀어내시고 한 손 한 손 바닥에 두고 허리를 길게 늘려내는 게 먼저입니다. 허리 늘어나셨으면 이제 손깍지 또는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고 어깨 틀어지지 않도록 어깨를 낮춰서 내쉬면서 상체 깊게 전굴. 호흡 하나, 후. 호흡 둘, 후. 호흡 셋, 후. 호흡 넷, 후. 마지막 다섯. 허리 긴장감 쭉 하고 풀어주시고, 자, 숨 마시면서 턱끝 들어 정면 보세요. 손깍지 머리 윗천장 쪽으로 뻗어주고 내쉬면서 후 바닥 내립니다. 왼다리를 그대로 접어서 가져오실 거고요. 위에서 바라보셨을 때 생각보다 내 발들이 앞으로 나가 있어요. 무릎 끝선에 발 뒤꿈치 끝을 맞춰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발 뒤꿈치 끝선에 무릎 위를 맞춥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셨을 때 정삼각형이 그려지시고요. 우리 팔꿈치로 무릎을 눌러줄 거예요. 자, 반대쪽 팔꿈치로 무릎을 누르고, 우리 지금 자극이 어디 올까요? 자극 오시는 부위는 여기 오른쪽 엉덩이 바깥쪽이 오셔야 돼요. 생각보다 이렇게 무릎을 안쪽으로 많이 앉아서 이렇게 하고 계세요. 근데 이렇게 하면 자극이 안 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발 뒤꿈치를 더 앞으로 보내시고 이 발도 무릎 끝쪽에 맞춰서 올려주시고 반대쪽도 눌러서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 저는 지금 이 바깥쪽 엉덩이 자극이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손깍지를 끼고 들이마시면서 턱끝 들어 시선 윗천장 멀리 바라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말려있던 어깨 가슴을 같이 열어주실 거고요. 말려있던 등도 열어내고 허리도 길게 유지합니다. 다섯, 넷, 배꼽을 더 끌어당길수록 엉덩이 바깥쪽 자극이 크게 오고 셋, 둘, 하나. 내쉬면서 턱을 당기고, 자, 우리 그대로 한 손 한 손 앞으로 뻗어줬어요. 여기서 자극이 너무 많이 와요 하시는 분들은 손을 살짝 당겨주시고, 아, 여기로 오니까 등이 너무 동그랗게 말려요 하시는 분들도 손 당겨서 배꼽부터 길게 늘려갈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 배꼽부터 늘려가는 거예요. 어깨, 가슴, 허리 열어주시고, 자, 내쉬면서 한 번 더 길게 고개 숙이고 팔꿈치 바닥에. 다섯, 힘드시면 팔꿈치 들고 유지. 넷, 셋, 둘, 하나. 자, 이번에 팔꿈치를 조금 더 앞으로 꼼지락꼼지락 길게 가서 고개를 쭉 하고 떨궈내 다시 유지하겠습니다. 내 가슴과 정강이가 완벽하게 붙어져 있고 내쉬는 호흡마다 오른 골반 한 번 더 열어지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우리 숨 마시면서 턱 끝으로 시선 멀리 바라보시고 그대로 핸드 워킹으로 바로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한 손 한 손 옆으로 옆으로 이동. 자, 오른쪽 엉덩이 수평한 곳에 내 손이 있고요. 무릎 수평한 곳에 왼손이 있습니다. 양손 살짝 밀어내서 트위스트하는 느낌을 가져주시고 골반은 따라오시면 안 돼요. 지금 엉덩이는 계속 바닥이시고요. 여유가 되시면 우리 오른 팔꿈치 한번 매트 바닥에 내려보고 여기서도 여유가 되시면 이제 왼 팔꿈치까지 내리시는데 만약에 골반이 들린다 하시면 팔꿈치 띄우고 고개만 바닥으로 돌려 유지하겠습니다. 다섯, 후, 넷, 후, 셋, 후, 둘, 후, 마지막 하나, 후. 자, 숨 마시면서 고개를 들고 다시 한 손 한 손 짚어 올라옵니다. 양손으로 발목을 잡아주실 거고요. 무릎을 포개할 거예요.
엉덩이 실룩실룩 움직여주시고 소머리 자세 고무카 아산하고요. 숨 마시면서 허리 한번 길게 세워주시고 가장 좋은 게 내 코끝, 가슴 중앙, 무릎까지 모두 일직선이에요. 근데 골반 균형이 맞지 않으면 이 동작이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우리 발 뒤꿈치라도 같은 선상에 있어야 돼요. 무조건 발 뒤꿈치는 같은 선상 올 수 있도록 손으로 딱 잡아주시면 발은 고정이 됩니다. 자, 내쉬면서 가슴을 열고, 자, 여기서 45도만큼만 내려가서 유지. 자꾸 뜨려고 하는 우리 오른 골반을 바닥으로 한 번 더 눌러주시고, 많이 내려가는 것보다 자꾸 뜨려고 하는 골반을 바닥으로 눌러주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다섯, 넷, 셋. 여유가 되시면 상체를 더 깊숙이. 둘, 마지막 하나. 좋습니다. 내쉬면서 손 짚고 숨 마시면서 가슴 열어서 시선 멀리 봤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시 손을 뻗어서 고개를 쭉 떨궈주겠습니다. 가슴과 무릎이 완벽하게 붙어져 있고요. 다섯 호흡 길게 비우겠습니다. 호흡 하나, 호흡 둘, 호흡 셋, 호흡 넷, 마지막 다섯. 숨 마시면서 고개 들어 시선 멀리 바라봤다가 우리 여기서도 핸드 워킹 갈 건데요. 한 손 한 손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양손을 수평하게 만들고 오른 팔꿈치 가능하면 먼저 바닥에 내리시고요. 여유가 되시면 왼 팔꿈치도 바닥에 고개를 툭 떨궈 유지. 너무 아프거나 무릎이 움직여지시면 손 띄워서 유지하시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만 낮춰 기다리겠습니다. 3, 2, 1. 숨 마시면서 고개 한번 들고 손 짚고 올라올게요. 다리 앞으로 쭉 뻗어서 투투투투 털어주시고 발 왔다 갔다 부딪혀 주겠습니다.
반대쪽 이어갈게요. 왼발을 가져와서 직각 모양을 만들고 우리 발목 서클 한 번, 두 번, 마지막 세 번 서클 해주시고 발 뒤꿈치 flex 당기고 마시면서 손깍지 머리 윗천장 쪽 멀리 내쉬면서 상체 숙여 전굴. 자, 근데 여기서 또 등 말리거나 잡기 힘드시면 손 바닥에 두실 거예요. 무조건 멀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허리를 길게 늘려서 갈 거예요. 그래야 여기 종아리 뒤쪽까지 쭉 늘어나요. 내쉬면서 한 손 한 손 멀리 두고, 자, 우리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번에도 오른손을 쭉 뻗고 왼손으로 같이 잡아주시고 어깨 긴장감 바닥으로 쭉 하고 내리고 내쉬면서 상체 숙여 전굴. 호흡 하나. 자, 이때 손목 잡으신 분들은 왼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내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넷, 후, 셋, 후, 둘, 후, 마지막 후. 자, 마시면서 고개 들어 멀리 바라봤다가 자, 손깍지 위천장 쪽으로 뻗고 내쉬면서 내리겠습니다. 뻗어져 있는 다리 가져와서 다시 장작패기 자세 갈 건데요. 제가 아까 여기서도 말씀드린 거 생각보다 발들이 앞으로 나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가부좌처럼 안으로 가져오시는 거 아니고요. 발 뒤꿈치 앞으로, 여기 무릎 끝선에 또 발 뒤꿈치를 올려주실 거고 위에서 바라보셨을 때 정삼각형이 되게 왼손으로 누르고 반대손으로도 눌러요. 제가 왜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 이게 어디에 발을 두느냐에 따라서 정말 자극이 다르거든요. 저는 이 동작을 진짜 자주 하는데 아직도 왼쪽 골반 지금 자극이 와요. 그만큼 자세를 바르게 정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동작입니다. 팔꿈치로 누르고 손깍지를 껴서 들이마시는 호흡에 턱끝 들어 시선 위천장 멀리 바라보겠습니다. 다섯, 넷, 셋, 말려있던 어깨 가슴 한 번 더 열어주고 둘, 마지막 하나. 내쉬면서 당겨오시고, 자, 우리 이번에 손 앞으로 갔어요. 여기서 고정해 봅니다. 등 말리지 않도록 배꼽 길게 늘려 유지. 어깨 축, 3, 2, 1. 자, 내쉬고 여기서도 괜찮으시면 손을 살짝 더 멀리 멀리 뻗어가겠습니다. 여기서도 괜찮으시면 팔꿈치 편안하게 바닥에 내리고 내 무릎과 가슴을 붙여내서 고개를 쭉 떨궈낼게요. 호흡 하나, 호흡 둘, 후. 왼골반 바깥쪽 계속 자극이 옵니다. 호흡 셋, 후. 호흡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마시면서 고개 한번 들고, 자, 우리 핸드 워킹으로 옆으로 갈게요. 손을 이동. 양손 사이 간격 어깨 너비 정도 되고요. 여기서 여유가 되시면 왼팔꿈치 직각 내리고, 자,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엉덩이 이렇게 올라오시면 안 돼요. 네, 엉덩이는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여유가 되시면 오른 팔꿈치도 매트 바닥에 눌러내서 손 바닥에 짚어낸 상태로 살짝 트위스트 만들어 시선 손과 손 사이로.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면서 고개를 들고 손 짚어 올라오겠습니다. 한번 비워주고 발목을 잡아주시고 다시 고무카아사나 소머리 자세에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 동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위에서 봤을 때 발 뒤꿈치 같은 선상에 있는 거. 네, 발 뒤꿈치 손으로 이동시켜서 같은 선상 오게 해주고, 거울 있으시면 코끝과 가슴 중앙, 무릎까지 모두 일직선도 만들어주세요. 마시면서 허리 한번 쭉 늘려주시고요. 자, 내쉬면서 우리 45도 각도에서 유지하겠습니다. 자, 엉덩이 뜨지 않게 왼골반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여기서도 괜찮으시면 상체를 더 숙여내고, 다섯, 넷, 셋, 둘, 어깨 올라가지 않습니다. 상체 쭉. 마지막 하나. 한 손 한 손, 손 멀리 가시고 괜찮으시면 팔꿈치 바닥에 내리고 고개 떨궈내신 후 손으로 앞으로 앞으로 걸어가 나의 상체 무게를 무릎에 실어주시고요. 여기서 많이 가는 것보다 골반 뜨지 않게 오른손 눌러서 왼골반은 바닥에. 호흡 하나, 후.
호흡 둘, 후. 호흡 셋, 후. 호흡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들이마시면서 고개 들고 핸드 워킹 옆으로 가겠습니다. 손 이동, 이동, 옆으로 옆으로 이동하셔서 자, 먼저 팔꿈치 바닥에, 여기서 또 괜찮으시면 오른 팔꿈치도 바닥에, 손 밀어내서 상체 살짝 트위스트. 3, 2, 1. 마시면서 고개 들고 다시 손 짚어서 올라왔습니다. 풀리고 다리 앞으로 뻗어서 틀틀틀틀 발 왔다 갔다 부딪혀 주시고 좋습니다. 우리 이제 옆으로 돌아서 테이블 포지션 만들어 볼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발등은 바닥에. 어깨 아래 손목, 발등 바닥 유지해 주시고, 자, 먼저 우리 왼다리 뒤로 쭉 뻗어서 발 뒤꿈치 바닥 직각을 만들었어요. 손 밀어내셔서 발 뒤꿈치가 바닥에 닿을 듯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고개는 손과 손 사이 바라보고 우리 down dog 하시듯이 손을 밀어서 무게중심 최대한 뒤로 가겠습니다. 양손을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눌러낸다 생각하고, 자, 근데 여기서 무릎이 접어지시면 자극이 잘 안 오실 거예요. 왼무릎은 팽팽하게 쭉 펼쳐주셔야 됩니다. 3, 2, 1. 천천히 당겨오고 고개 숙이고 왼발을 손과 손 사이 가져오셔서 천천히 상체 올라오겠습니다. 호흡 한번 후 비워주고 골반 손 가져가시고요. 앞으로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이동했어요. 골반을 앞으로 길게 밀어서 로우 런지, 우리 오른쪽 고관절을 길게 늘려내는 동작입니다. 최대한 엉덩이 한 번 더 길게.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엉덩이 올라오시고 호흡 한 번 후 비우고 한 번 더 길게 갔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여기서 가슴 앞 합장 그대로 위천장 쪽으로 올려서 한 번 서클, 다시 합장, 위천장 올리고 한 번 서클. 자, 마지막 위로 쭉 끌어올려서 서클 만들고 내쉬면서 매트 손바닥 호흡 한번 비워주겠습니다. 골반을 뒤로 가져가서 발 뒤꿈치 flex 만드실 건데요. 자, 이때 오른쪽으로 골반이 너무 틀어지시면 안 돼요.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가져가서 내쉬면서 깊게 전굴 가겠습니다. 다섯, 엉덩이 조금 더 왼쪽으로. 넷, 셋, 둘. 자, 여유가 되시는 분들만 배꼽과 허벅지가 닿도록 만들어 주실 거고요. 손바닥도 사실 닿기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손을 당겨와서 우리 손끝만 바닥에 두시면 돼요. 엉덩이를 이렇게 틀지 마시고 골반은 그 대신 중립에 맞추고, 자, 여기서 이제 허리부터 길게 늘리고 무릎이 뜨지 않도록 바닥으로 눌러주셔야 됩니다. 3, 2, 1. 좋습니다. 그대로 무릎 앞으로 가시고요. 손도 같이 갔어요. 호흡 한번. 비둘기 자세 피존으로 오실 건데요. 직각 만들어서 다리를 쭉 뻗었습니다. 고개 한번 돌려 우리 발등 확인할게요. 발등이 이렇게 틀어지시지 않도록 발등 일자를 맞추고 한 손 한 손 골반 옆으로 가져가서 숨 마시면서 턱끝 들어 시선 위천장 멀리 바라볼게요. 자, 어깨 긴장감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바닥으로 낮추고 골반 틀어지시면 안 됩니다. 엉덩이를 낮춰서 우리 여기 있는 고관절과 발 뒤꿈치가 만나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엉덩이 틀어지지 않게 바닥으로 눌러주시고 숨 마시면서 가슴 들어 시선 위로 멀리 바라봤다가 내쉬면서 당기고, 자, 그대로 한 손 한 손 앞으로 가실 건데요. 나는 여기서 자극이 많이 안 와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발 뒤꿈치를 조금 더 앞으로 두셔서 네, 무릎과 발목 같은 선상으로 두시면 됩니다. 엉덩이 한 번 더 눌러주고 여기서 팔꿈치 바닥에 후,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여기서도 괜찮으시면 팔꿈치를 최소한 어깨보다 앞쪽으로 두고 이마를 바닥으로 쭉 떨궈내겠습니다. 호흡 하나, 호흡 둘, 호흡 셋, 호흡 넷, 마지막 다섯. 자, 마시면서 고개 들고 손 짚어서 올라오고 후 비워주시고요. 다시 손 짚고 우리 테이블에서 만날게요. 자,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발등은 바닥으로 유지. 반대쪽 이어가겠습니다. 자, 오른다리 뒤로 쭉 뻗어서 발 뒤꿈치 바닥 직각이시고요. 손 밀어내셔서 최대한 무게중심을 뒤로 보내는 게 중요합니다. 무릎은 펴지고요. 발 뒤꿈치는 바닥에 최대한 닿으셔야 돼요. 무릎 접어주시면 자극이 충분히 안 오니까 오른다리 무릎은 최대한 쭉 펼쳐내서 유지. 고개는 숙이고 다섯, 넷, 셋, 둘, 한 번 더 길게 눌러주고 마지막 하나. 다리 당겨오셔서 손과 손 사이 발목을 내려두시고 그대로 상체 천천히 올라와 보겠습니다. 후. 손 골반에 잡고 여유가 되시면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조금 앞으로 가주시고요. 내쉬면서 한번 길게 눌러주겠습니다. 여기서 고관절이 길게 늘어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앞으로 길게 가시고요. 꾹 눌러주시고 3, 2, 1. 천천히 복부 힘줘서 올라오신 후 다시 내쉬면서 한 번 더 길게 갔습니다. 자, 이번에 어깨까지 같이 풀어볼게요. 손 합장해서 위천장 쪽 끌어올려 한 번 서클. 다시 손 합장해서 위천장 쪽 끌어올려 두 번 서클. 손 합장해서 위천장 쪽 끌어올리는 세 번 서클. 좋습니다. 그대로 천천히 손끝 바닥에 호흡 한번 후 비워주시고, 자, 무게중심 뒤로 두고 엄지발끝 flex 당겨주실 거예요. 자, 무릎이 펴지는 게 가장 먼저예요. 손바닥은 안 닿아도 돼요. 손도 더 편안한 위치로 당겨오셔도 되고요. 그 대신 이렇게 자꾸 올라가는 무릎만 바닥 쪽으로 내려주시고, 자, 우리 여유가 되시면 여기서 손바닥 하나하나 바닥에 두고 내쉬면서 상체 숙여 정굴 가겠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숨 마시면서 고개 들어 시선 멀리 바라봤다가 내쉬면서 발바닥 바닥에 호흡 한번 후 하고 비워주고 피존 자세로 갈게요. 자, 무릎 접어서 왼다리 뒤로 쭉 뻗었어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발등 모양 돌아가지 않도록 발등 일자 맞춰주시고요. 골반 올라가지 않도록 엉덩이 바닥으로 눌러주신 후 한 손 한 손 골반 옆에 두시고 마시면서 가슴 한번 길게 내쉬면서 턱 당기고. 자, 우리 내려가실 건데 나 여기서 조금 더 자극이 와도 괜찮겠어 하시는 분들은 발 뒤꿈치를 무릎 옆으로 가져가는 완벽한 직각 모양을 만들어요. 그러면 아마 이렇게 엉덩이가 많이 뜨실 거예요. 너무 많이 돌아가시면 다시 가져오시고요. 그래도 이렇게 좀 낮춰낼 수 있는 힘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직각을 만들어서 내쉬면서 팔꿈치 바닥에 팔꿈치 직각으로 만들고 5카운트 유지하겠습니다. 자, 엉덩이가 계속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실 거예요. 골반을 살짝 더 왼쪽으로 보내고 어깨 힘 툭 풀고 다섯, 후, 넷, 후, 셋, 후. 무게중심 한 번 더 왼쪽, 둘, 후. 마지막 하나, 후. 여유가 되시면 손 앞으로 앞으로 더 뻗고 이마 바닥에. 다섯, 어깨 힘 풀어요. 겨드랑이 바닥으로 길게. 넷. 지금 오른 엉덩이 바깥쪽이 자극 옵니다. 셋, 둘, 하나. 자, 숨 마시면서 고개를 들고 손 짚어내서 올라오겠습니다. 후. 발 뒤꿈치 세워서 오른 다리 뒤로 우리 테이블 자세에서 만났고요. 후, 비워내시고 엉덩이 뒤로 보내서 이마 바닥, 손끝 살짝 위로 보내서 잠깐 휴식하시고요. 그대로 roll up 올라오겠습니다. 오늘 하신 동작들도 모두 따라와 주시고요. 하체 부종과 골반을 교정하는데 정말 좋은 동작이니까 꼭 따라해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